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하고 이제 자주 뵙게 되니까 아주 마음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의 그 역동적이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한 또 소외된 우리 동포들과 또 이웃을 위한 그 헌신적 섬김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 김희정 이사장 중심으로 해서 각계각층의 지도자 되신 여러분들을 적재적소에 또 기구에 위촉을 하고 앞으로 720만 우리 해외 175개국에 진출해 있는 우리 동포들과 또 우리 국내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이 좋아서 한국인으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가족들, 유동인구까지 하면은 약 270, 80만이라고 그렇게 추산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그분들을 위해서 또 힘이 되어주고 또 섬김이 역할을 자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와 존경의 뜻을 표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유아독존, 혼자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같이 서로 연합하고 일치하고 또 돕고 협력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랑과 협력의 공동체입니다. 이 정신이 지구촌에 유엔 유네스코라는 기구를 통해서 지구촌 평화와 인류 공영을 위한 활동으로 우리 앞에서 전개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완코리아 운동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다문화 해피로 이 기구에 이르기까지 우리 김희정 회장님 그리고 우리 노경달 단장님을 비롯한 여러분의 그 헌신적 노고는 100번을 강조해도 지나치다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동안 많은 애를 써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3.1운동은 너무 잘 아시는 대로 일제 36년의 억압통치하에서 우리 민족이 해방과 자유와 독립을 쟁취하기 위한 비폭력 저항이었습니다.
1919년 3.1절에 이 지구촌을 향해서 독립을 선언하고 일제가 패망하던 1945년까지 끝까지 줄기차게 포기하지 않고 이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많은 애국지사들이 순국 산화하셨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우리에게 지금도 잔잔한 감동으로 살아 움직이는 것은 유관순 누나, 내 한 목숨이 이 조국을 위해서 일제를 패망시키고 우리가 해방을 독립을 쟁취하기 위한 내 투쟁하고 싸우는 이 한 목숨이 하나뿐인 것이 원통하다, 이렇게 절규하고 외치면서 장렬하게 순국하셨습니다. 안중근 열사는 자기 네 손가락 네 번째를 단지하면서 떨어지는 피를 바라보면서 제1도 독립이고 제2도 조국 광복이다, 제3도 해방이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어찌 유관순 누나와 안중근 열사만의 외침이겠습니까? 수많은 무명의 애국 열사들이 순국했습니다. 올해가 100주년인데 아직도 100년이 되도록 우리의 이 자랑스러운 비폭력 항거의 역사를 유엔과 유네스코로부터 공인받지 못했다. 신청도 아직 제출 못하고 우리가 100년을 맞고 있다. 이것은 고난의 역사를 잃어버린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하는 말이 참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으로 회상되는 그런 올 한 해입니다. 이제 하나의 조국 한국, 원코리아 이 운동이 마침내는 3.1운동 100주년 이 귀한 운동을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리가 전국화하고 세계화하는데 여러분이 같이 함께 동참해 주시고 그 일원이 되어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여러분의 그런 가상한 뜻을 대통령 직속기구인 3.1운동 100주년 또 기념사업위원회가 우리 3.1운동 유엔 유네스코 등재 기구와 나란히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 또 몇 안 되는 시민사회단체 다 그 100주년 기념사업위원회로부터 공인을 받기를 원하는데 여러분의 단체가 아주 인정을 받고 또 출범하는 것 매우 뜻깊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까 우리 노인달 단장께서 앞으로 여러분이 전개하실 이 다문화 해피로 센터 이 활동 방향을 설명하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와 닿고 잔잔하고 감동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까 꼬맹이 우리 다문화 가족 아이들 두 사람이 대표로 나와가지고 격려를 받고 하는 모습, 또 우리 어머니들이 연세 드신 분들이 또 합창단을 결성해가지고 일본에 와서 공연까지 하는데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또 오늘 이 뜻깊은 모임을 협찬해 주신 우리 롯데건설 그리고 스칼라티움 두 주식회사의 대표 되신 여러분과 또 이름도 빛도 없이 이 귀한 사역에 같이 헌신적으로 동참하고 계시는 여러 단체들 대표되신 지도자들, 우리 교수님들, 또 우리 여성 지도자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저희 3.1운동 유네스코 등재기구 후원회장 그리고 월드키카 세계 한인 교류협력기구 공동대표를 맡고 계시는 우리 김희선 회장님과 저희들이 같이 함께 이 기구에 동참을 해서 이제 앞으로 펼칠 내년도 2020년의 활동 사역 참으로 기대가 되고 마음에 감동이 옵니다. 이런 우리의 이 만남을 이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많은 단체가 있습니다. 만 수 없는 단체가 지금까지 태어났고 법인이 나왔고 앞으로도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이 민족 문제 해결, 그리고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일, 또 이 지구촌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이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11위권에 진입하고 있고 또 경제 규모가 날로 크게 성장하고 있고 작년도에 수출고는 세계 200개 나라 중에서 6위가 되고 있는 이런 정도로 우리나라가 부강한 나라, 번영 번창하고 있는 나라가 된 것은 우리 자신들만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우방이 같이 함께 도와주고 우리는 그 도움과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나눔의 광장으로 우리가 간다. 우리는 은혜를 입은 민족으로서 이 은혜를 다시 함께 나누고 갚아드리는 이런 일에 여러분이 동참하는 것, 어디에 가서도 여러분이 자신만만하게 여러분의 활동과 사역, 이 펼쳐지는 자료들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함께 나갈 수 있다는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뜻깊은 연말 연시에 여러분 행복한 연말을 맞으시고 희망찬 새해를 맞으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 깊은 말씀 담으신 우리 김영진 장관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사실 공동회장으로 계신데요. 우리 김미선 우리 세계 한인교류협력기구 공동회장 맡고 계신 우리 김미선 회장님은 지난 11월 4일 우리가 국회 포럼을 하고 일본에 가서 오사카 포럼을 하고 마지막 정리 확산 포럼을 우리가 노보텔 엠버서드에서 할 때 우리 김미선 회장님이 모든 제반 사항을 호텔에서 준비해 주시고 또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각별히 오늘 바쁘신 시간 내주신데 김미선 회장님을 잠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